상싱이 형 일 등 미션을 원트에 성공할 줄이야?
아이고 감자님 만치지. 아유, 승환아한테 반띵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그럼 일단 기다려봐. 한 판 했고 지금 두 판째니까 이만 원. 삼 코 남았어요, 아저씨.
응? 아, 판당 만원이요? <laughs> 알겠습니다.
네.
마님 다 드리시는 건 어떤가요?
아우, 다 드릴 순 없습니다. 반띵 해야지. 내 방송인디.
와, 나가. 나 안 해. 디코 나가.
<laughs>
요즘 올라프 그거 좋은 거 그거 아직도 좋아해요?
우와, 뭐야, 왜 이렇게 많아? 나 모아볼게. 혹시 세트나 요네 나오면 부탁드리겠습니다.
아유, 말 안 해도 그건 알델 딱깔델죠.
<laughs> 아, 이번 판 또 가렌 마려운데 한번 보여주고 싶은데 승환이한테 나의 가렌, 거대한 가렌.
어, 깜짝아. 알고 싶지 않은데.
<laughs> 삼 단계 한 마리? 아, 이거는 힘든데. 아, 이거 도전해보자. 슛! <gasps>
나 크샨테 이성인데 보내줄까?
오! 어, 보내! 보내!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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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내!
보냈어, 보냈어, 보냈어.
우와, 삼성이다! 삼성이다!
<laughs>
삼성이다!
말 저거 개김.
이 자식 삼성! 와, 레전드! 와, 뭐냐 이거! 와, 자기 개쩐다! 우째 이성을 딱 들고 있었대?
아, 그럼 구하, 보내줬으면 구하러 와봐!
갑니다!
아!
아!
아, 앞으로 이제 뭐 바랄 생각하지 마시고요. 앞으로 보내달라고 하지 마세요.
<laughs> 아니, 제가 그 아직 템이 없어서 조금 늦습니다.
에휴.
올라프 진짜 하는 거야?
응.
저는 솔직히 비추입니다.
그래도 해볼래요.
네, 하고 싶으시다면야. 자기 나 예능으로 해봐도 돼?
맘대로 해. 만 원 차감되는 것뿐.
아이, 모르겠다. 막 그냥 인피스한테.
이, 뭐, 뭐? 인피스한테?
<laughs>
내가 이러려고 보내줬니? 내 피 같은 삼 원?
오, 약한데?
에휴, 내가 저런 거를 아주 그냥 남편이라고 둬가지고, 아휴.
직원. 아, 안돼, 거기 꺼주면. 아! 와주세요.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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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삼성 싼테 들고 진다고?
와주세요, 실화야.
가능한가? 빨리! 빨리! 우후!
나도 그리 좋지가 않아요, 지금 아저씨.
올라프 보죠. 할 수 있어. 라프 할 수 있어. 그렇지!
봐, 네가 아까 올라프를 하지 말라고 꼽줬으면 너는 지금 큰 스노우볼이 굴러왔을 것이여.
<laughs> 이거는 오아트가 안 되기 때문에 실현해버려.
여보, 근, 그거 뭐야? 그러면 아트스틸 안 하는 거야? 세트 주지 마.
어, 아니야. 음, 지금 저도 근데 오가 안 돼가지고 일단은 들고만 계셔주시겠어요? 쓰고 계시겠어요?
세트를요?
그 나르 빼면 난동꾼에 나르 나르 아, 그렇네.
이게 어떤, 아니, 뭔 소리, 펜타킬, 아유, 아휴, 아, 죄송한데 그거 롤체 못하시면 나가세요.
펜타킬이네. 어. <laughs> 죄송합니다.
아, 진짜. 아,
오랜만에 봐가지고 제 어.
아, 롤체도 못하시면서 말이 많으시네.
<laughs>
적당히 합시다.
어, 어, 여보, 나 도와줘. <laughs> 살려줘.
벌써? <laughs> 정말 제 산테가 좀 오래 걸립니다. 단단하긴 한데. 자,
어, 아, 아니다. 나, 남이랑 헷갈렸다. 잘났.
갑니다. 아,
끝났음. 룰루 지금 사지 찍혔음.
와우.
올라프 캐리 덱이 롤체지지 없는데 이거 맞나?
그러니까 제가 별로라 말씀드리긴 했습니다만.
하지만 난 나의 길을 갈 뿐. 그것이 나의 삶이니까. 멋있었다.
와우. 요네. 오, 아, 세트 보낼 수 있어? 어, 뭐야, 벌써?
세트 보낸다?
아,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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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근데, 어, 보내줘.
빨리 말해.
아이고. 에스. 나이스입니다!
여보, 여보.
네.
은빛 장막 올라프랑 좋아요?
막.
초월이 좋아요?
아니, 근데 자기 수은 있어서 초월이 나올 것 같은데?
오케이.
자기 그러면 난동꾼 모아야겠네. 제가 일라오이 보내드리겠습니다.
기대할게요.
어, 올라프 겹치네. 망했다, 자기.
그 친구한테 미안할 뿐 운도 실력인걸?
오, <laughs> 만났거든. 힘의 차이를 보여드리겠습니다. 거의
땅에 해줘.
유광권! 조금 약한데? 그렇지.
아, 오연승 달다.
유광권! 갑니다잉! 우리 산테 크기 보이지?
뭐야, 쟤 사, 자기보다 키 크다.
어, 그건 좀.
<laughs>
유광! 아!
어, 뭐야, 저? 깜짝아.
산테 근데 실제로 나보다 크지 않을까?
당연하지. 그 생긴 거나 비율이나 봤을 때.
그 신상 있잖아, 얘.
<laughs> 신상.
<laughs> 실제로 뭐 산테한테 한 대 맞으면 한 몰이지. 왜? 누구야?
아, 내 사슬!
오놈이야!
미세먼지.
미세먼지? 바로 청소해드림. 어? 제 나 방송 봐봐. 뭐 보내줄까?
나 사 단계.
어? 이걸 왜 이렇게 좋아해? 사 단계 뭐 받으셨죠? 어? 오히려 좋아.
여보, 근데 있잖아.
제드? 네.
이거 방송 끝나고 자기 그거 방송 꺼?
바로 끄지? 자기랑 같이 끄지?
그래?
왜?
그러면 우리 초밥 먹으러 가면 되겠다, 그치?
굳이 방송에서 얘기해서 이제 빼도 박도 못하게 그냥.
아, 초밥 먹고 싶다.
<laughs>
초밥 맨날, 초밥 맨날 승우가 비싸다고 안 사주는 거.
이거, 이거 안 사주면 죄인.
여보, 뒤집게 나왔다, 뒤집게!
오, 뒤집게? 어, 일단 줘보세요.
냄.
감사합니다.
아, 육골 아깝게 말하시네.
어? 뭐야, 치라트 또인데? 이게 뭐야? 잠깐 한번 지는 절차를 밟아볼까?
저, 저도 줘야 돼요? 빨리 말해요.
어, 아니야. 근데 나, 아, 자연스럽게 할까?
그, 하나만 취해주시면 좋겠다.
<laughs> 아니, 자기 하는 대로 하세요.
좀
예, 평소대로.
되게 어려우시네.
자기가 와서 아마 못 질 것 같긴 한데. 너무 강해, 내가. 할 수도 없고.
아우, 삼성산테 너무 강하다.
어.
졌어?
응.
어, 나 질 것 같은데? 진키야, 왜 글로 왔니? 오, 오히려 좋아. 진키 나이스! 오,
오.
일 아니면 삼인데.
그 홀로그램 어때?
어, 올라프 홀로그램 괜찮나? 아, 그래도 별로일 것 같습니다.
괜찮잖아. 응.
나 한번 져볼게. 최선을 다해 져볼게.
그럼 나도 줘?
아, 자기는 괜찮아. 아마 나 순식간에 질 거야. 산테 지금 네 장 뽑았거든?
어이구야. 나한테 불쌍해.
삼백 스택 들어가자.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와우, 깔끔! 음. 어, 나 하트 문장이 날아갔네? 호호. 죽죠, 산테. 갑니다!
뿅, 와뿅. 어, 근데 내 올라프 안 죽어.
와, 올라프, 뭐야? 아, 근데 걷다가 죽네? <laughs> 꾸벅거리다 죽는데?
<laughs> 발만 하나 숨겨둬서도.
이야, 구마유시 데리고 왔습니다. 오코삼성 보러 가죠? 자기 그, 소나 필요한가?
아니?
여기서 필요한, 이 요릭? 제가 요릭 나중에 큰 선물 하나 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정상을 향해 이번 판 십 레벨 갑니다. 장난감이요? 음, 그러네. 근데 이 등이 잘하고 있어.
응.
삼, 사 등은 가, 저거는 이제, 어, 이 복구가, 이 뭐야 이거? 자기 여기 봐, 와봐.
뭔데, 뭔데?
<laughs>
왜요, 왜요, 왜요? 어!
사룰루 뭐야?
이거, 어, 이거 최근 어디 썸네일에서 봤는데?
<laughs>
저거?
아, 놀 줄 아는 친구네.
<laughs>
<laughs>
이거, 저거 봤, 봤는데?
아, 귀여워. 저기서 망했나 보다.
에휴, 저거 어느 유튜버 거 봤는데 약팔이더라고.
<laughs> 당했네.
별로.
아유, 어떡하냐.
그러니까 어쩌다가 그런 애 거 봐가지고 아유.
그러니까 매사에 약만 파는 놈인데 당했네.
<laughs>
<laughs> 어, 자기 내 화면 봐봐. 뭐 보내줄까?
자기 근데 돈 필요한 거 아니야?
아니, 상관없어.
그래? 나 그럼 비싼 거 해도 돼?
음, 혀, 혀. 아, 어, 근데 너무 비싸. 잠깐만, 자기. 좀 생각을 좀, 잠깐. 어, 요즘 물가가 너무 올랐네?
그러니까 오 단계, 오 단계, 오 단계 챔피언 그거
<laughs> 아, 자기 말해. 빨리, 빨리, 빨리. 왕관?
찬란한 그럼.
찬란한?
찬란한, 찬란한. 어.
아, 아, 이거 진짜 맞아?
아니 그 찬란 오 단계 보낼 생각 그러면 물어봐!
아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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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유.
그 그지 같은 게 왔네? 아니 루나의 폭풍 이거 누구 줘야 돼? 기다려봐.
돌려, 돌려, 제조합.
제조 어디 있어? 나 제조 없어.
비에고 아니면 아칼리.
예.
어우, 별로긴 하다.
어, 어떻게 비싸게 남편이 없는 돈 쥐어 짜서 보냈는데 저걸 주냐.
왜?
자기, 오 단계 챔피언, 특성의 고서, 유물 아이템.
어? 복제기 없지.
째기는 없어.
그냥 오 단계로 가죠. 특고는 어차피 시바트 안 될 거.
오 단계?
뭐 있어? 자기 진 나오면 그냥 진 보내줘도 돼. 이즈가 내가, 아, 이즈 그냥 팔자. 안 나온다. 자기 와줄 수 있어?
응? 와줘야 돼? 어, 근데 내가 지금 내 코가 석자라가지고.
<laughs> 어? 잘하면 나. 됐다. 갑니다이! 갑니다이!
도와주세요.
바이올린, 바이올린 한 그 들고 간다.
살려주세요. <laughs> 와.
평! <laughs> 평! <laughs> 자, 요링 먹으면 되겠다.
응, 응, 응.
우후. 정상을 향해 갑니다. 멈추지 않습니다. 절대 리롤하지 않습니다.
와, 등산이다, 등산.
진짜 등산하고 있어. 슈왕. 자기 진 모아보면 괜찮을 것 같아요.
오, 코가 눈에 안 보여요.
오코는 눈에 보일 수밖에 없어.
어, 아, 네, 알겠습니다.
<laughs>
와, 진짜 꼰대 부장님 같다.
아니 그건 오코는 안 볼라 해도 보일 수밖에 없어.
<laughs> 와, 진짜? 방금, 방금 발언 진짜 꼰대다.
<laughs> 오코는 안 볼라 해도 보임. 어? 우리 산테 자기 팔까 말까 자기가 준 선물.
나 T라서 그런 거 신경 안 씀.
<laughs> 너는 가차없이 그냥 나가. <gasps> 와, 산테 나가자마자 복덩이가 들어왔어. 와우, 행복한 게임이네요.
행복하다, 진짜.
우리 힘 좀 빼야겠는데? 뽀삐도 팔아주자. 어? 이게 왜 나오지? 자기 진 두 마리.
잠궈, 잠궈.
진을, 삼성진을 들고 있는데 진 나오네요? 어, 나 이겼다 이거. 아닌가? 빠비 버텨! 그렇지! 케인 돈복사 들어가자! 슥! 슥! 아.
어, 뭐야, 나 졌네?
어? 나 진 하나. 어?
안 나와.
자기 내가
왜 그래요, 왜 그래요?
어? 아! 이거 안 보내지네! 아, 미친!
뭐야? 뭔데? 왜, 왜, 뭔데, 뭔데?
아, 자기한테 선물 보낼라 했는데.
핑계지. 그냥 보내주기 싫었던 거지.
아. <laughs> 아니, 이거 안 보내지네?
아니, 안 보내주는 게 어딨어. 그냥 보내주기 싫었던 거지.
아.
네가 진짜 보내주고 싶은 마음이 있었으면 어떻게 안 왔겠니?
아니, 이게, 아.
에휴, 내 인생에 내 팔자에 무슨 오쿠삼성이야.
아, 잠깐만. 그러면 오이로 다시 한번 희망을.
에휴.
포기하지 마.
쉽게 포기되네.
자기, 뭐 있는 거, 지금 희망 보이는 거. 요릭? 요릭 이성 보내볼게. 잘 모아봐.
어, 요리 이상? 그게 내 티에 가능을 할까나 모르겠네.
보냈다.
보였다고?
내 오코 다 빼줄게. 할 수 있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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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온다. 다 팔고 다 팔고 다 팔고 다 팔고 다 팔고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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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승환이님 팔렙이세요. 아, 자기 팔 렙이야?
응. 왜 그런 식으로 얘기해?
자기 왜 성장판이 다쳤어?
<laughs>
<laughs> 아니 왜? 당연히 안 나오지 거기서. 난 당연히
야! 네가
아니, 아니 어쩌다가 성장판이 닫혀있네.
<laughs> 야, 내 나이에 성장판 열려있는 사람이 뭐 얼마나 있다고.
아니 왜 팔 렙이지?
<laughs> 팔 렙에서 요릭 이성 찍기가 쉬운 줄 알아.
아. 아니 난 당연히 요릭 이성 찍었다길래 <laughs> 구렙인 줄 알았지.
<laughs> 아니, 나는 그 네가 돌리라며. 난 자기가 돌리래서 아, 이거 돌리면 나오겠구나 했지.
아, 아, 아 팔 렙이었구나.
대신 이거라도 보내주세요.
아유, 익명님 이거 보내주세요. 고맙습니다. 이만 치즈 알, 알, 예.
그럼 기다려봐.
감사합니다.
그럼 지금 남은 돈이 삼만 원이니까 거기서 이만 원 내가 가지고 그럼 만 원 있으니까 막판이다.
왜, 왜 그렇게 됐죠?
저분이 나 저거 보내주라고 했잖아. 나 다 봤어.
이제 시바트함 제대로 하러 가볼까요?
오케이, 잠깐. 현금 더 없나?
헛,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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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우야.
Hut swift four, hut hut two four three, hut hut swift four, hut hut two four, reporting.